같이 가세요.
아, 길은 너무 좋네요.
그렇죠.
이거 아는 사람들만 아는 길일 거 아니에요?
그렇지, 집도 없고.
안 간 게 아니라 <laughs> 못 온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거 가면은 강릉 가면 비 맞고 아유 안 될 거 바람 불고
맞아요. 바람 엄청 불더라고요 또.
가가지고 괜히 또 고생하면서 여기 오길 잘했네. 날씨 좋고.
네.
한겨울에도 하루 잡아가지고
5도 이상은 나갈 수 있어요.
5도 이상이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날.
네. 저도 그때는 자전거복도 아니었죠. 그때는 자전거복도 아니고 그냥 겨울에 막 입는 그 얇은
그런 거, 예.
그런 바지에 안에 타이즈 하나 입고 그땐 그냥 탔어요 그렇게.
따뜻한 거. 이래도 되죠.
네.
예. 동해 한번 같이 있어, 아마.
<laughs>
아, 진짜 좋아요.
아, 기가 막히네요 진짜.
더 좋아, 이제 가다 보면 더 좋은 데 나와요. 근데 길이 이제 이런 길이 많아요. 콘크리트 이런 도로가.
아, 이 정도는 뭐.
아, 여기는 좋은 거야. 막 이렇게 막 군데군데 뭐라 그랬지? 왜 공보라고 하나?
예, 파여 있고
아, 그런 데가 많더라고요.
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라이딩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한번 떠들어 보려고 합니다. 1년을 좀 마무리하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상 season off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이번에 정선을 갔다 오면서 이제 영상이 찍히지 않았는데 낙차가 있어가지고 갈비뼈가 좀 금이 갔습니다. 앞으로 이제 좀 몸이 나아지면 11월에 한두 번 더 타볼 수 있을까?
거의 그럴 것 같고, 영상으로 좀 그래도 보여줄 만한 것은 사실상 찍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동호회 분들과 정선을 왔습니다. 이분들이 올해 7월, 8월 이때부터 자전거 타기 시작했고, 그때 뭐 사실 대부분의 유부남들이 살아가는 게 비슷하죠. 비싼 거 사기는 좀 어려웠고, 하이브리드 한 60만원, 70만원 사이의 자전거, 또 어떤 분은 오래전에 타려고 샀던 정말 싼 자전거 한 30만원, 40만원 정도 되는 MTB 이런 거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아들이 타던 거 더 이상 안 탄다고 줬는데 엉망진창이에요. 예. 그런 자전거도 있습니다. 이 동호회가 좋았던 건 그런 거예요. 비싼 자전거를 탄다든지 비싼 장비를 가져온다든지 비싼 옷을 입는다든지 이런 게 없고, 그냥 있는 거 갖고 타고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500만 원짜리.
그래서 누가 더 좋은 자전거를 가져왔냐, 비싼 자전거를 가져왔냐, 뭐 이런 게 별로 우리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같이 탈 수 있으면 좋고, 또 타다 보면 실력이 느니까 속도도 늘어나게 되고, 저 같은 경우야 작년에도 좀 탔었고 올해도 3월부터 이제 시즌 on 하면서 조금 탄 시간들이 저분들보단 긴 거죠. 그래서 체력적으로 이제 조금 더 유리했을 뿐이지 제 자전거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게 너무 즐거운 팀들이에요. 그리고 나이 차이는 뭐 제가 제일 어린데 제 마흔부터 한 분은 또 50대 중반까지 있어요. 그 사이에 나이들이 이제 좀 계시고, 그리고 대부분 40대 중반, 후반 뭐 이런 분들인데, 그냥 함께 하는 게 즐거운 팀들, 그냥 이런 데 와서 같이 힐링 라이딩 해도 기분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좋은 그런 팀입니다. 사실 동호회 같은 거 하게 되면 그런 것들 많이 신경 쓰이잖아요. 나도 비싼 거 갖고 싶고, 그럼 더 잘 탈 것 같고, 더 많은 속도를 낼 수 있을 것 같고, 더 기가 막힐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좀 초월하신 분들이라서 서로가 마음이 편하죠. 좋은 거 있으면 추천해서 같이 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분들이 한 분 빼놓고는 다 cleat으로 바꿨습니다. cleat 신발이라고 해서 30만원, 40만원짜리 이런 것도 아니고요. 최저가, 한 10만원 조금 안 되는 것들. 그리고 cleat 페달도 어찌 보면 되게 싼 것들 이제 끼고 쓰고 있죠.
이분들이 자전거를 얼마나 좋아하게 됐냐면 이 정선 갔던 날이 월요일이에요. 저는 월요일이 쉬는 날인데 이분들은 월요일 날 다 휴가를 내고 여기 나온 거예요.
지나가겠습니다.
원래는 강릉을 가려고 했었고 강릉에서 바다를 보고 하는 그런 라이딩을 하길 원했는데 또 비 소식이 있기도 하고 바람도 만만치 않아서 정선을 오게 됐습니다. 정선이 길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 좋은데 영상 중간중간에 보셨겠지만 중간중간에 도로가 좀 안 좋은 곳들이 있어요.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데 그래도 힐링 라이딩 하기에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거의 평지에 가까운 길들이었고 약간의 uphill이 없을 수는 없겠죠. 정선이니까. 강원도 땅이잖아요. 강원도라고 생각하기에는 거의 평지에 가까웠다. 이런 길이 오늘 갔던 길입니다. 이 동호회의 장점은 함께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고 인생을 나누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냥 중고등학생 장난치고 그런 마인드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함께 장난도 치고 그 자체가 즐겁고 재밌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라이딩이었습니다. 1년을 돌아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요. 작년에는 옷을 제대로 갖춰 입지 않았어요. 그냥 여름에 스포츠 바지 같은 거 입고 위에는 반팔 입고 이제 했었고, 올해는 초반에는 그렇게 했었는데 한 중반쯤 오고 이 동호회와 함께 하게 되면서 어떤 분이 이제 빕을 입으면서 반바지를 입어야 되느냐 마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올 때 보니까 처음에 딱 좋다가 아이고 어떻게 오지? <laughs> 네. 가서 아유 다시 올라가고 싶지 않다. <laughs> 네.
그래서 그 김에 저도 반바지를 집어 던지고 빕만 입고, 저지도 사실 못 입었었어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여기 구름이 끼네.
왜냐하면 40대 나이가 되니까 배가 더 이상 줄어들지 않더라고요, 잘.
정선 비 온다 그러더니.
그래서 배 볼록 나오는 게 사실 창피하고 그래서 젊었을 땐 되게 날씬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없었는데 그 기억이 계속 남아있다 보니까 배 나온 상태에서 쫙 달라붙는 거 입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집어 던졌습니다, 과감히.
뭐 뜨끈한 거 국밥이라도 먹으라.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반팔 정도여도 뭐 얼마나 차이가 있겠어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나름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정선에서 밥을 먹고 돌아오는데 정선에서 나오는 길에 낙차가 좀 있었어요. 낙차가 있었는데 몰랐죠, 그때만 해도.
이런 가야 되나?
그렇게 심각한 낙차가 될 거라고 몰랐어요. 무릎은 좀 까졌었고 빕에 피가 배어나지 않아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피도 났었고, 나중에 차를 가지고 다시 돌아가는 길에 가슴 통증이 생겨서 갈비뼈에 금이 간 것도 알게 됐고,
네.
어? 타이어 펑크였나?
그 중간에 펑크가 났습니다.
아이, 나 이거 안 가져왔는데.
하필
또!
이날 튜브를 안 가져왔어요. 제가 평소에
아닌데?
펑크 났어, 펑크.
CO2 갖고 다니고 다 하는데 이날 CO2까지 있었는데 튜브를 깜빡하고 안 가져왔더라고요.
아, 맞네. 가야죠, 뭐. <laughs> 아, 이거 하필 오늘 안 가져온 날 이렇게 됐네.
완전히 망가질 텐데.
안 가져온 날 펑크가 처음 난 거예요.
아니, 그 정도는 괜찮아요. 완전히 빠진 게 아니라서.
처음으로 CO2도 써보기도 하고
차에 바람 저거 있는데.
근데 어쨌든 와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다른 분들이 이제 가서 차를 가져오고 저는 여기서 갈 수 있는 만큼 가보고 하는 걸로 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한 4km, 5km 정도밖에 더 못 갔어요.
아니, 일단 가는 데까지 데리고. 아유, 야, 이거 이렇게 경험 안 해봤는데 처음 그러네.
CO2를 써서 한번 넣으니까 한 2km 정도 대충 가더라고요.
금방 빠지겠네.
근데 그 2km 가는 동안 혹시라도 좀 나을까 싶어가지고 댄싱으로 갔어요.
안 그러면은,
그러니까 뒤에 무게를 안 주려고 했던 거죠.
된 거예요?
그리고 CO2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 두 개 다 써가지고 한 4km 정도 더 가서 그렇게 마무리
대문 안에
진짜 시멘트 통으로 지은 집들이잖아, 옛날에.
했습니다. 차를 기다리고 차 타고 돌아왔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고 영상이 하나 더 남아있긴 한데
할만한.
괜찮겠어요?
360 카메라로 촬영했는데 마음에 별로 안
이거 내리막 끊어 내려가고 끝내야죠.
휠은 안 망가지겠죠, 휠은?
들어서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하고 있고요.
이 정도 괜찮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시즌을 곧 오프하겠죠.
아, 좋다.
어쩔 수 없이 추운 날씨 때문에 겨울에 타는 건 특히 지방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경우들이 많아서 어쨌든 시즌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중간에 혹시 올릴 게 있으면 올리겠지만 그런 거 제외하고 또 자전거 영상은 내년에 season on 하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잘 계시고 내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라이딩 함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